서울 은평구의 16개 장애인 복지단체 네트워크인 장은사에서 제41회 장애인의 날을 기념해 4월 19일 월요일부터 23일 금요일까지 5일 동안 2021 은평 봄봄축제를 온오프믹스로 개최하며 장벽 없는 은평을 꿈꿨습니다. 2021 은평 봄봄축제는 외쳐봄을 시작으로 활기차게 축제의 문을 열었습니다.
다시 돌아온 은평 봄봄축제
온라인 준비되셨나요?
지금부터
2021년 온라인 은평 시작하겠습니다.
봄봄축제
외쳐봄 영상에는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은평에서 살아가며 각자가 느꼈던 생활 속 장벽과 그 장벽이 해결된 이후 은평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인터뷰 방식으로 구성했습니다. 모여봄 새싹 챌린지는 다양성에 대한 메시지를 담은 새싹꾸러미를 5일 동안 은평구 곳곳에서 지역 주민들에게 장애인의 날을 소개하며 전달하였습니다.
여기 안에는 바질 키우는 새싹 키트가 들어있어요. 여기 그림에는 우리가 좀 담고 싶은 메시지를 같이 넣었어요. 너와 나 우리 모두가 행복한 은평. 장애가 있든 없든 그런 것과는 상관없이 모두 행복한 은평구 주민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뜻을 담은 41회 장애인의 날 기념 행사입니다.
모여봄 새싹 챌린지에 참여한 지역 주민들은 화분과 함께 동봉한 나는 이러한 은평에서 살고 싶어요 라는 메시지를 적어 개인 SNS에 공유했습니다.
나는 누구나 살기 편한 은평에 살고 싶어요.
나는 행복한 은평에서 살고 싶습니다.
나는 모든 인권이 존중되는 은평에서 살고 싶어요.
나는 모두가 동등한 은평에서 살고 싶어요.
나는 모든 길이 평평한 은평에서 살고 싶어요.
차별과 구분이 없는 은평, 다채로움으로 반짝반짝한 은평, 장애인과 어린이에게 따뜻한 은평, 아이들이 행복한 은평, 배려가 가득한 은평과 같이 꿈꾸는 은평의 모습을 함께 그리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장애 주간 동안 지역 주민들에게 장애인의 날을 알리고 다양성을 존중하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대형 현수막이 은평구 곳곳에 걸렸습니다.
함께 해봄은 온라인 참여가 어려운 장애인분들을 위해 이틀간 오프라인으로 진행되었습니다. 4월 20일은 놀이체험 위주의 소규모 부스를 설치했으며 코로나 방역수칙을 엄수하며 안전하게 운영되었습니다. 슐런 스포츠 체험, 마리모 물병 꾸미기, 나무 타일 모자이크, 장애인권 OX 퀴즈 등 다채로운 행사가 진행되었으며 주간보호센터, 지역아동센터 등 은평구 곳곳에서 많은 분들이 찾아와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작년에는 저희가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으로 100% 다 전환을 해서 진행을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온라인으로 진행하다 보니 사실 당사자분들 참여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온라인, 오프라인 이렇게 미니 행사 부스를 준비를 했고요. 온오프 믹스로 준비해서 당사자분들이 많이 참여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4월 22일은 서울혁신파크에 위치한 더 스마일 치과에서 장애인 무료 구강검진을 진행하였고 평소 치과 이용이 어려웠던 장애인분들에게 유용한 혜택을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장애인이 살기 좋은 은평을 만드는 사람들이 출범한 지 10년이 되면서 장은사 10년의 활동을 돌아보고 앞으로 10년의 미래를 이야기하는 토크 콘서트가 진행되었습니다.
1, 2, 고!
지금 저희 은평구 안에 유니버설 조례가 만들어져 있거든요. 유니버설 디자인이라고 이야기하는 생각들 보면 노인이든 아동이든 내가 어떤 위치에 있든 간에 그것을 이용하는데 불편함이 없어야 되는데 여기는 사실 불편함이 좀 많습니다. 그러니까 장애인뿐만 아니라 노인이나 다른 사람들, 평범한 우리 주민들이 쉴 수 있고 주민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좀 편한 길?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만들어졌으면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장애, 비장애인을 떠나서 우리 은평구 주민 모두가 다양성이 존중되고 차별 없는 은평이 되기를 간절히 응원합니다. 은평 봄봄축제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문턱은 낮게, 장벽 없는 은평을 만들어요. 우리 모두의 장벽이 없어져 모두가 행복한 은평의 모습을 기대해봅니다. 2021년 은평 봄봄축제 감사합니다.